뛰어들고 싶어라. 뛰어들고 싶어라. 풍덩실 저 강물 속으로 물굽이 파도 소리와 함께 만세 소리와 함께 흐르고 싶어라. 물굽이 제일 앞서 핏빛 깃발이 간다. 뒤에 뒤를 줄대어 목쉰 조선 사람들이 간다. 모두들 성한 사람들 저희끼리만 쌀을 달라 자유를 달라는 아우성 소리, 바다소리. 아, 바다소리와 함께 부서지고 싶어라. 죽고 싶어라. 죽고 싶어라. 문둥이는 서서 울고 데모는 가고. 아, 문둥이는 죽고 싶어라.